여러분 안녕하세요. 담하입니다. 오늘은요, 드디어 택배 이 탄이 왔습니다. 지난번에 책을 금방금방 빨리 읽을 것 같다고 이 탄을 준비해 오겠다고 빠른 시일 내에 끼려 오겠다고 했는데요. 네, 끼려 왔습니다. 오늘 가을에 읽을 책이고, 가을에 읽을 책이면서 이제 추석 연휴 때 읽을 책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짜잔! 꽤 돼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가져와 봤는데 먼저는 제가 그 고민을 좀 하다가요. 그 반야심경 읽고 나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뜻풀이 필사책을 샀어요. 이거는 법륜스님의 반야심경 강의 필사 공책이고요. 이 책은 이렇게 뜻풀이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를 필사하는 내용입니다. 강의를 필사하는 내용인데 너무 좋아요. 무엇이 우리를 이 괴로움과 속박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깨달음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좀 많은 내용들이 있고 백 일 필사인데 금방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 책도 샀어요. 제가 천수경 <laughs> 뜻으로 푼 청수경인데 대행스님이란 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천수경을 한글로 풀은, 풀어놓은 책을 한번 읽고 싶다라는 생각이 이번에 또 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이 책을 한번 구매해봤는데 글자가 이렇게 크죠. 저도 이런 큰 책이 올 줄은 몰랐어요. 심지어 뒤에 어, 법회의식곡이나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제 이런 거는 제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뜻풀이 관련해서 열심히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네, 물론 저는 이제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laughs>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종교에 대해서는 다 관심이 많아서 제가 다른 종교들에도 관심이 진짜 많거든요. 어릴 때부터 관심이 좀 많았었고, 그리고 지난번, 지난번에 올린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제가, 어, 기독교다라고 하는 것도 이제 믿고 싶어서 믿게 된 <laughs> 케이스이기 때문에 성경책을 읽고, 아, 이런 신이 있다면 난 믿어보겠어, 믿겠어, 믿고야 말겠어, 믿을 수 없지만 <laughs> 믿어보겠어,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풀스토리를 다 설명하기는 좀 너무 길고요. 너무 많기 때문에 설명을 할 수 없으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 이거 너무 귀엽죠? 우리는 조그만 존재래요. 삼백만 살 도시공룡 브라키오의 일상 탐험이래요. 제가 브라키오사우루스 너무 좋아하거든요. 공룡도 좋아하는데 조그맣지만 안 중요하단 건 아니야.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아이의 일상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조그마한 만화로.
그래서 너무 귀엽고 그 머리를 식힐 때 읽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구매해 봤는데 이거를 보자마자 제가 장바구니 담아놨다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만 육천 원이나 하거든요. 그래서 이 가벼운 책을 실제로 사는 게 맞을까라는 고민을 진짜 많이 하다가 결국엔 이번에 샀습니다. 무거운 책들 말고 가벼운 책도 하나 끼어 있어야 하지 않겠나? 그래서 <laughs> 구매를 해봤습니다. 읽고 나서 한번 후기 이야기해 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엔 짜잔, 신간입니다. 외계인자서전. 마리 헐린 버티노의 장편소설이고요. 에스에프 소설입니다. 제가 에스에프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구매를 해봤고, 이게 뛰어난 감수성과 문장력을 가진 작품 가슴에 깊이 남는다, 이런, 이런 이동진님의 이런 글이 있지만 이것보다 제가 좀 더 마음에 끌렸던 거는요. 어, 이 뒤에 보면은 인간이라는 아름답고 기발하며 슬픈 존재에 대하여 지구에 태어난 외계인이 쓴 인류관찰 보고서라는 이 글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외계인이 지구인을 봤을 때 어떻게 표현을 했을까, 그것들을. 그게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한번 구매해봤고요. 그리고 이것도 읽어보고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이 책입니다. 이것도 신간인데요. 사실은 의견일 뿐이다. 굉장히 강력하죠. 이게, 어, 뻔하디 뻔한 이야기를 할까, 아니면 나와 조금 다른 생각을 전개할까라는 궁금증에서 구매를 해봤어요. 전자책으로도 아직 안 나왔고 도서관에도 아직 안 나왔고 구매를 해야만 알 수 있는데 이 책의 전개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정말 뻔하디 뻔한 소리를 할 것인가 아닌가, 아니면 아니라면 도대체 어떻게 설명을 했을 것인가. 그래서 이것도 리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몇 권이죠? 일, 삼, 사, 오, 다섯 권의 책을 어, 제가 구매했고요. 아, 그리고 제가 굿즈를 구매했어요. 광복 팔십 년 기념 굿즈인 유리컵을 구매했는데요. 가져와 볼게요. 가져왔습니다. 제가 소독하느라 <laughs> 바깥에 놔두고 있었어가지고 저희 집에 들어오는 모든 물건은 소독이 되거든요. <laughs> 코로나 시국이 아니어도 제가 예전에도 그런 습관이 있었어가지고 <laughs> 여러분 좀 놀라실지도 모르겠지만 많이 예민하다고 <laughs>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저희 가족들은 편했죠. 저는 청소를 계속하고 <laughs> 저희 가족들은 하지 않아도 되고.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짜잔, 너무 예쁘죠? 와, 이렇게 오로라 컵입니다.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물 진짜 많이 마시거든요. 얼음 채워가지고 이렇게 마시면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광복 팔십 주년 이렇게 딱 적혀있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책이랑 굿즈까지 다 꺼내봤는데요. 네, 다음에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